청아한 종소리와 함께 하루의 중심, 사시를 알리는 시간이 되면 남산 충정사 대웅전은 기도의 울림으로 가득 찹니다. 지극한 마음을 모아 신묘장구대다라니를 독송하는 스님과 신도들, 그들의 정성스러운 음성은 고요한 법당을 넘어 세상에 스며듭니다. 기도의 간절한 소리는 메아리가 되어 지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어두운 세상 곳곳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관세음보살님의 끝없는 자비를 찬탄하며 한 글자 한 글자 새기는 이 순간 우리 마음의 때는 씻겨나가고 삶의 어려움은 가벼워집니다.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천 개의 손과 천 개의 눈으로 모든 중생의 소원을 살피시는 관세음보살님의 위신력으로 오늘도 세상 모든 이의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하기를 발원합니다. 매일의 정진, 매일의 감사가 깃든 이곳 남산 충정사에서 함께하세요. 남산의 품 안에서 나를 찾는 고요한 수행처, 대한불교 조계종 남산 충정사입니다.